마이크.
자, 일단 영상부터 하나 보면서 저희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이게요, 한 식당에서 팔고 있는, 보면 모듬회예요. 모듬회. 상당히 먹음직스럽게 생겼습니다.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사 먹으려면 상당히 가격이 비쌀 것 같은 그런 모듬회고요. 또 다른 사진은 한복을 차려입은 이제 여성들이 장구에 또 전기 기타까지 연주를 하고 노래하는 듯한 이런 모습. 자, 이 공연 영상으로 추정되는 영상이 있다고 하는데요. 일단 영상도 한번 볼까요?
네.
자, 여기가 뭐냐? 러시아에 열었다는 북한의 최근 식당이에요. 이름부터 승리 식당이라고요?
네. 모스크바 한가운데 문을 열었는데요.
네.
북러 밀착의 어떤 결과, 승리 식당, 뭐 의미하는 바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름부터 남달라요.
핵심은 평양에 있는 요리사 4명이 직접 와서 요리를 한다. 원조 제대로 맛을 볼 수 있지 않느냐, 이런 기대가 있고요.
요리사까지 평양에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뭐 보통 저도 북한 식당 해외에 있는데 많이 가봤지만은 냉면이나 뭐 김치, 가자미 식혜 이 정도 나오는 게 일반적인데 화면으로 보셨듯이 모둠회에 랍스타, 바닷가재까지 나오고요.
예. 그러니까요. 예.
그다음에 고급 양주와 와인도 테이블에 세팅이 돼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전자 기타 또 색소폰 연주를 하고 있고, 보통 동남아나 중국에 있는 식당 가면은 개량 한복으로 이렇게 일하다가 앞치마 두르고 또 주방에 가서 일하다가 뭐 이러는데, 여기는 보면은 제대로 저렇게 하얀색 유니폼을 입은 공연조와 또 식당 서빙을 하는 조 이렇게 나눠져 있어서 이전의 북한 식당과는 좀 클래스가 다르다 이렇게 볼 수.
네. 아, 초호화판이다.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전과는 클래스 차원이 다른 좀 북한 식당을 초호화로 열었다 이 얘기예요.
네.
자, 그런데 이제 저희가 특별하게 두 분을 모셨는데 이제 또 탈북민이신 이보연 씨한테 한번 여쭤보면은 이게 궁금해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런 초호화 해외 식당을 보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
사실은 일반적인 탈북민들뿐만 아니라 북한 주민들 자체가 저런 음식들이 차려져 있는 것 자체가 저걸 보고 놀랄 수밖에 없어요.
예.
그리고 특히 회 같은 경우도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모둠회로 이제 나와 있잖아요. 저 회를 북한 사람들이 과연 보고 회라고 느낄지가 저는 제일 궁금해요. 예, 왜냐면 북한은 회 하게 되면 바다에서 사는 어부들이 바다에서 직접 잡았을 때 먹지 못하는 한 회는 따로 없어요.
네. 아예 못 먹는군요.
웬만해서. 예, 그래서 이제 오징어철에 오징어를 사다가 이제 그걸 무쳐 먹는 게 북한에서는 회라는 표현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저걸 보고 저게 뭐지?
아.
저게 뭐 우리가 아는 뭐 참치 뭐 이런 걸로 봤을 때 저게 참치인가 회인가 고기인가 소고기인가 이것조차도 분간이 어렵지 않을까 싶고, 날이 가면 갈수록 더 <laughs> 풍성해지고 화려해진다는 것밖에 저는 못 느낄 것 같아요.
네. 아니 근데 그러면 아까 평양에서 요리사를 파견해가지고 한다 그랬는데 평양에는 저런 회를 안 판다는 얘기잖아요.
아, 평양에 이제 고급 식당이라든가 외국인을 대접하는 곳에서는 팔아요. 근데 일반적인 주민들이, 그렇죠.
아, 극히 일부만.
북한 주민들 같은 경우는 소고기도 접하기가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저게 도대체 뭔가 할 싶은 거죠.
네. 궁금한 거는 지금 대북 제재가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저거 해외에서 저렇게 돈 벌어도 되는 거예요?
푸틴과 김정은이 뭐 대북 제재 같은 것을 아랑곳할 이런 입장은 아닌 것 같습니다. 사실 유엔 안보리가 2017년에 대북 제재 차원에서 저런 노동자, 북한 노동자를 해외에 채용하는 것 자체를 금지시켰어요. 그리고 당연히 저런 식당을 통해서 외화벌이, 북한이 달러 버는 돈줄을 다 막겠다고 했는데 그게 지금 이제 뒷구멍이 좀 뚫리는 이런 상황이 있는 겁니다.
아. 네.
작년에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위원회에서 보고서를 냈는데 70개 해외 식당이 있거든요, 지금.
그래요. 예.
거기서 1년에 벌어들이는 돈이 연간 7억 달러다.
7억 달러?
예, 그러면 조 단위가 넘습니다. 우리 돈으로 하면. 1조가 넘는 돈을 받아들이는데 특히 이제 이 북한 식당을 뭐 북한의 정보활동 거점, 또 거기에 오는 한국 기업인이나 우리 관광객을 대상으로 한 어떤 정보 수집의 루트로까지 활용하고 있다, 이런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공작까지. 그러니까 돈도 조 단위로 벌어들이고, 그러니까 공작 활동도 하시니까 저렇게 포기를 못 하는군요.
네,
제재가 있어도.
그렇죠. 꼭 먹고 알 먹고일 수 있죠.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요. 우리가 해볼 얘기는 북한의 기상천외한 돈벌이 수단, 그러니까 해외에서 어떻게 돈을 버는지 그 실체를 한번 파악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조금 전에도 봤던 영상으로 본 바로 북한 식당 얘기인데 이 얘기를 하려고 저희가 특별하게 류희진 대표님 모셨어요. 류희진 대표님이 해보셨다면서요? 과거에 북한에서, 북한 해외 식당에서 근무를 해보셨다면서요?
네, 제가 2012년부터 15년까지 유럽에서 북한 식당에서 근무를 했습니다.
아, 어쩌다가 하시게 된 거예요?
저는 뭐 아시다시피 수중발레 국가대표 선수였고요.
네.
제가 <laughs> 북한 식당에서 뭐 의도치 않게 일을 하게 됐던 스토리가 있는데, 선수 생활할 때 저희가 수영장에서 막 물에 젖어서 저희는 아침 8시부터 저녁 막 10시까지 계속 운동만 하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예쁘게 꾸밀 시간이 없습니다.
네. 아.
근데 저희 선배님이 한 분이 베이징 북한 식당에서 4년 동안 근무를 하고 저희에게 놀러 온 거예요.
네.
근데 그때 처음 그런 웨이브 머리라는 게 있는 줄도 알았고요.
아, 그분을 보고?
그분이 패션도 화려하고 그래서 해외 나가서 한 4년 정도 살다가 오면 저희랑 때깔이 달라져요.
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웨이브에 화장하고 뭐 잘생긴 남자친구분 팔짱 끼고 저희한테 보란 듯이 수영장에 놀러 온 거예요.
네.
저희 훈련하는데. 근데 그거 보고 저런 세상도 있구나 하는 걸 제가 깨달은 거죠.
네.
그래서 바로 부모님께 선생을 그만두고 나도 저 언니처럼 되겠다.
아, 약간 보시고 이제 후광이 나셨던 거군요, 소위 말해서.
후광이 났어요. 정말 아우라가 펼쳐졌고 그 당시에 저에게는 무슨 한국 연예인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예. 실제로 궁금해요. 그 북한에서 그 식당, 해외 식당에 취업하는 게 좀 부러움의 대상이에요?
사실은 그것 자체가 너무 어려운 관계이기도 하고요. 북한에서는 여러 형태로 나라에서 사람들을 선별하기도 해요. 이제 뭐 흔히 말하면 이제 우리 옥과대상이란 말을 아마 많이 들어보셨기도 할 때 뭐 김일성, 김정일 관련된 이제 하는 대상들을 뽑는 건데 그것보다는 조금 느슨하긴 하지만 그래도 예술적인 재능이 일단 있어야 되고
네.
맞아요.
키라든가 체육, 그다음에 두 번째는 끼가 있어야 돼요.
그렇군요.
손님들한테 외국에 나가서 접대하는데 부르통해가지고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표정이라든가 그래서 우리 희진 씨도 무용을 했겠지만 우리가 제일 북한 예술 중에서 제일 강조하는 게 표정이에요.
그렇죠. 네.
어떤 음악과 단어에 따라서 표정들을 다 짓는 게 1순위로 보거든요.
아, 그렇군요.
네, 애기들이 표정한다면 애기들처럼 웃어야 되고 정말 세상만 태평하게 웃어야 되고 이 표정 관리를 보기 때문에 재능도 중요하고 체격 이런 것도 중요하고 두 번째는 키를 제일 많이 봐요.
네.
예, 평균 남자로 봤을 때도 북한은 이제 표준 키가 작기 때문에 여성들 같은 경우는 160에서 165 이상으로 많이 뽑을 수가 있어요.
네.
예, 그래서
그래도 이것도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베이징에서 온 언니를 보고 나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은 드셨겠지만 이거 선발되려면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아무나 안 보내줄 것 같거든요.
그렇죠. 약간 북한에 있는 엔터테인먼트 같은 느낌이고요.
네.
그냥 아이돌 되겠다고 많은 기획사처럼 평양에 있는 젊은 여성들이, 저도 그때 19살이었는데 그냥 19세에서 21세까지만 선발을 해요.
기획사 같은. 예.
그러니까 그때 못 나가면 저는 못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한 20곳 회사를 다녔어요.
아.
그러다가 제가 선택했던 회사는 북한에서 유일하게 최초로 유럽에 나가는 회사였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제 입장에서는 뭐 중국이나 캄보디아보다는 유럽 하는데도 혹해서 거기에 다행히 제가 싱크로나이즈 국가대표라는 타이틀도 있었고 또 춤도 나름 잘 췄기 때문에 선발이 됐습니다.
네. 선발이 되시면은 면접도 보셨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때 한 50명 정도의 뭐 제 또래 친구들이 있었고요.
50명이요?
한 명씩 나가서 무대 앞에서 춤도 추고 노래도 하고 뭐 악기를 가져와서 자기가 할 수 있는 건 다 보여줘야 돼요. 그리고 외국어 실력도 보고.
아, 그렇군요. 그럼 이제 면접 과정에서 아무래도 해외를 나가는 거다 보니까 자 보면은 이런 질문도 한다면서요?
네. 아, 당연히 합니다. <laughs> 저건 보이원들이 하는 질문인데요.
겪으신 얘기군요, 이게.
네, 제 이야기고요. 저희가 해외 나가려면 토대, 집안, 부모님들 직업까지 다 따져요.
네.
그리고 집이 너무 가난해도 안 내보내고 너무 잘 살아도 안 내보냅니다. 탈북할 수 있는 확률이 높다는 이유로. 그때 보이원이 저한테 제일 했던 질문 중에 기억에 남는 게 남조선 안기부라고 했거든요.
네.
안기부들이 납치를 한대요.
우리 국정원.
북한 식당. 네.
네.
북한 식당 종업원들 납치를 한대요. 그럼 어떻게 하겠냐 하면은 저는 그냥 당연히 그 사람이 원하는 답을 해야 되니까 자결하겠습니다. 이렇게 답을 하고 북한 식당에 가면 한국 남자들이 꽃 들고 와서 그렇게 프로포즈를 한다는데 그런 상황이 하면 어떻게 할 거냐?
아, 네. 네.
그러면 쳐다도 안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질의응답을 합격을 해야 나갈 수 있습니다.
아, 그런 질문까지. 네. 그 경쟁률이 하나 얼마 정도 됐나요, 당시?
그러니까 뭐 인기 있는 회사에 따라서 경쟁률이 한 100대 1?
100대 1까지도?
네. 왜냐하면 평양의 모든 19세, 20대 소녀 여성들이 다 나오고 싶어 하니까.
네.